밤새 좀 높긴 한데 이거 너무 높은데. 아니 저 저거 붕붕 뜨는 저거보다 이게 낫지.
이거는 이상하지?
아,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방해 사거리 방면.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우리 할머니 구십 세.
마흔다섯이래. 야, 일본 간 이십 년 됐대.
십오, 십오 초가 짬짠하긴 한데 맛은 낫겠지. 나는 다 먹어.
할머니 과일 먹어, 과일.
한 세 달 만에 <laughs> 운동하러 갑니다. <laughs> 이제 진짜 다이어트 해야죠. 오늘은 첫날이니까 이 정도만 하고 내일부터 열심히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오늘 필라테스가 매우 고됐기 때문에, 어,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요. 많이 안 먹으면. 에휴.
가방을 놓고 와가지고 빨리 다시 가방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머리를 좀 자를까 봐요. 앞머리를 기르고 있었는데 머리 색깔을 어둡게 하고 나서 약간 앞머리 있는 게 낫기도 한 것 같아가지고 앞머리를 제가 셀프로 가운데만 잘랐는데 너무 한아름송이 삼지창처럼 앞머리가 되어버려가지고 좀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진짜 삼각대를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얼굴이 가깝게 나와서 보시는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 부담스러워 하실 것 같아가지고 다시 명치샷으로 내리겠습니다. 이제 왔고요. 땀은 안 흘렸지만 샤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만 씻고 왔고요. 어, 저는 갓생 지망생이기 때문에 한 시간만 딱 쉬고 나가서 공부랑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컨셉용 가짜 안경이에요. 갑작스런 계획 변경입니다. 진정한 갓생을 살기 위해서는 한 시간이 아니라 한 이십 분만 누워있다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쉬다 보니까 거의 한 오십 분이 흘러버렸거든요. 지금 당장 준비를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축구 유니폼 스타일로 해가지고 아주 젠지한 룩이 유행이기 때문에 또 제니 따라쟁이로서 이렇게 카고 팬츠랑 매치해가지고 갓생살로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저희 집 앞에 있는 아무 카페나 가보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 이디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단이라는 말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조금 더 하고 나올 걸 그랬나 봐요. 이게 입술색이 너무 없으니까 되게 사람이 엄청 피곤해 보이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혼자서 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카페 가서도 제가 과연 말을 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약간 <laughs> 이렇게 하니까 살짝 중국 고등학교 교복 같아가지고 웃기네요. 제니가 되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게. 이게 카메라를 어디를 봐야 될지 약간 눈이 살짝 사시같이 나와가지고 제가 바보같이 지갑을 놓고 가서 다시 집에 가서 가져와야 돼요. 에휴, 이 문은 열 때마다 얼마나 귀찮은지. 어머. 연예인들은 얼마나 마른 걸까요? 저도 되게 여기 패여있고 볼살이 엄청 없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니까 되게 얼굴이 동글동글한 사람처럼 나오네요. 계속 똑같은 길을 걸어서 좀 질리시죠? 제가 제일 질려요, 사실. 저희 집 주변에서 공교롭게 카페를 오픈해서 도와주고 있는데 매일. 그래서 이미 커피를 두 잔 정도 마시고 아까도 운동한다고 아메리카노 사 마셨는데, 그래서 지금 또 카페를 가면 도대체 뭘 먹어야 될지 너무 고민돼요. 또 이놈의 번호키 때문에 제가 인생이 괴로워요.
근데 사실 그 카드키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핸드폰에도 뭐 현대 문 열리는 앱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아이폰이라 그런지 그거를 또 넣어야 돼가 그거가 잘 앱이 안 맞아서 계속 열어야 돼가지고.
지하 삼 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그 제가 사람만 보면 굳는 병에 걸려가지고. 저희 집에서 도보 삼 분 걸리는 필라테스 샵 앞에 이디야 커피에서 오늘은 갓생을 살아보겠습니다. 사실 인생을 포기한 사람처럼 아예 미친 사람처럼 프라페 먹어버리려다가 최소한의 양심으로 아이스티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구석에 앉아야 마음의 안정이 와요. 그럼 이제부터 편집을 시작해보겠습니다.